국무총리상 주식회사 한국카본. 주식회사 한국카본은 천구백팔십사 년 창립 이후 삼십 년간, 이천이 년 노조 설립 이후 십이 년간 무분규를 유지해온 기업으로 이천삼 년부터 육십 세 정년제를 도입하고 노사 안정을 위해 관계사 급여 및 복지체계를 동일화하는 등 상생과 화합의 노사문화 계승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카본은 이천십삼 년 대한민국 최초로 재소자가 교도소가 아닌 사업장 내 기숙사에서 생활하며 일반 근로자와 함께 근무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밀양 희망센터를 개관하여 운영 중에 있으며, 출소 후 재소자들의 사회 부적응으로 인한 범죄 재발 방지와 범죄 발생에 따른 사회문제 비용을 줄이기 위해 밀양 희망센터 퇴소 후에도 정규직으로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 없습니다. 밀양희망센터가 재소자에겐 희망을 주고 출소자들에겐 경제적 자립 기반을 마련해주고 그들의 안정된 사회복귀를 지원하는 데 큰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처럼 한국카본은 국가, 지역과 함께 사회적 책임을 다할 뿐 아니라 노사가 소통과 협력을 바탕으로 투명 경영, 성과 배분, 복리 증진 등 수평적 노사관계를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카본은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는 상생의 노사문화 일환으로 원하청 동반성장을 위해 열여섯 개 협력업체와 주 일 회 미팅을 실시하고 매년 도급비를 인상하는 등 사내 하도급 가이드라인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생산, 품질 및 작업 환경 개선을 위하여 정기 미팅을 통해 함께 노력하고 있으며 격려금 지급 시 원하청 구분 없이 모두에게 지급함으로써 서로 믿고 상생의 동반자로 지속 발전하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열린 경영을 통해 투명한 성과 배분과 임금 개선, 그리고 정년퇴직자 행사, 직급 간 대화교육, 사원급 교육 실시를 통한 다양한 채널은 노사 상호 신뢰와 믿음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노사화합 프로그램을 통해 노사가 좀 더 서로를 이해하고 그것들이 모여 긍정적인 경쟁력의 발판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건전한 노사관계의 기본은 화합과 소통, 이해와 존중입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대화를 통한 건전한 노사 문화를 더욱 발전시켜 직원들의 처우 개선, 복지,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한국카본은 수평적 노사협력의 일환으로 한마음 체육대회, 야구동아리 아이스버킷, 부서별 야유회, 사업계획 설명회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또한 사회적 책임 완수를 위해 불우이웃 돕기, 국토 대청소, 만원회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동료들과 땀 흘리고 즐기면서 힘든 업무에 쌓였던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내 직원들과 더 가까워지고 업무적으로 만나도 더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한국카본은 앞으로도 건전한 노사문화와 신뢰를 바탕으로 노사가 함께 사회적 책임을 완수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